네, 반갑습니다. 채널 하루의 총괄 PD 하루입니다. 사실 오늘 방송을 못 키게 될 상황이었거든요. 좀 다른 일이 있어가지고, 네, 그쪽을 좀 처리를 하는 것 때문에 오늘 방송에서 원래 어제 얘기한 걸로는 이제 오늘 새로 뽑았던 인격이랑 못 봤던 스바이 협회 이스마엘 인격 스토리를 볼 수 있다고 얘기를 했었는데, 다른 일이 좀 겹쳐가지고 원래대로라면은 그거를 다음 기회로 미루고 오늘 방송은 스킵을 하려고 했습니다. 사실 확정적으로 할 수 있었던 것도 아니었고요. 그런데 이렇게 생각도 못한 PV가 나와버렸네요. 그래서 짬을 좀 내가지고 잠깐이나마 이 PV를 좀 같이 보려고 이렇게 방송을 틀었습니다. 사실 저는 오늘 PV가 안 나올 줄 알았거든요. 왜냐하면은 2주 간격이긴 하지만 서부 즈바이 이스마엘이 2주 전에 나왔고 한 주가 지난 시점에서 이제 시즌 5 공개와 함께 시즌 인격이 나온 것 때문에, 아, 이렇게 되면은 다음번 인격은 이제 이번 주 기준으로 2주 후가 되겠구나. 그러면 다음 주에 PV가 나오겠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웬걸 나왔네요. 그것도 송곳니 사냥 사무소 해결사는 혈귀 사냥꾼 인격은 어떻게든 나올 거라고 예상을 했습니다. 근데 라만차랜드 이발사 인격은 예상을 전혀 못하고 있었거든요, 저는. 물론 일본 쪽에 그 광고로 먼저 공개된 PV로 이제 혈귀 오티스랑 그레고르 인격이 예고되었다는 거는 저도 뒤늦게 소식을 접해서, 정확히 말하자면 PV 나온 걸 확인을 하고 뒤늦게 소식을 접해서 알게 되었는데, 어쨌든 설마 아니 혈귀 인격이 이렇게 나올 줄은 전혀 예상을 못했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아시죠? 상상도 못한 정체 그 짤 그것 마냥 딱 <laughs> 반응하고 어떻게든 짬내서 이거 PV 리뷰를 한번 해보자 라고 하면서 이렇게 가지고 오게 된 겁니다. 해서 바로 지금 PV 감상하러 들어가시죠.
림버스 컴퍼니.
혈귀분들은 악독하면서 끈질겨요. 그러니까 제대로 준비해야죠. 혈귀도 인간이라 생각하는 사람도 있어요. 인간이 아니었다면 진작에 머리에서 처리하지 않았겠냐고. 하지만 기준이야 몰라도 저희는 혈귀가 인간이 아니라고 생각한답니다. 그들은 박멸해야 할 사냥감일 뿐이죠. 몇 마리 놓쳤지만 승리했으니 문제 없어요. 도망친 혈귀분들도 지금쯤 두려움에 떨고 있겠죠?
잘 왔군. 이제 진짜 치장이란 게 무엇인지 직접 보여주도록 하지. 기대하도록. 싹둑 싹둑. 거스러미 같은 찰조각은 전부 잘라내야지. 카니발에 어울리지 않는 손님도 마찬가지야. 참, 귀퉁이 천만도 못하니. 퍼레이드는 문제없었지만 몇몇 복장 불량이 보이네. 내 의상이 그런 식으로 보여지는 건 용납 못한다고 말했을 텐데. 이곳이 내 집이야. 집으로 돌아가던 길이었는데. 아니, 여기에 내 가족이 있고 어버이와 자식들이 있어.
네, 이렇게 PV가 나왔습니다. 뭐 다시 한번 얘기하는 거지만 혈귀 사냥꾼 인격, 뭐 이번에 송곳니 사냥사무소가 이제 혈귀 사냥꾼이라고 나왔죠. 혈귀 사냥꾼 인격은 이거는 100% 나온다라고 예상을 했어요. 근데 혈귀의 인격이 나올 줄은 진짜 예상을 못했단 말이죠. 그것도 이미 상편을 플레이해보신 분들은 상편에서 먼저 만났던 그 녀석 이발사의 인격이 이렇게 나올 거라고는 진짜 저로서도 전혀 예상을 못한 인선이었습니다. 뭐 해서 이제 하나하나씩 천천히 보면서 분석을 해보죠.
림버스 컴퍼니.
일단은 지금 오티스의 이 의상의 구조로 봐서는 이게 처음에 인게임에서 나올 때도 쭉 파여있는 구조의 의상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엄밀히 말하면 파여있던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안에 다른 옷이, 정확히 말하자면 살이랑 비슷한 색깔의 다른 옷이 있었던 구조네요. 뭐 송곳니 사냥사무소 의상은 딱 그냥 처음 봤을 때도 아, 뱀파이어 헌터 딱 그 느낌이네 라는 생각이 들었던 그런 의상이다 보니까 뭐 더 할 얘기는 없지만,
혈귀분들은 악독하면서 끈질겨요. 그러니까 제대로 준비해야죠.
일단 1스킬 2코인 모션이죠.
혈귀도 인간이라 생각하는 사람도 있어요.
2스킬도 2코인입니다. 아마 뭐 전부 타격이겠죠, 이쪽은. 그리고 3스킬
인간이 아니었다면 진작에 머리에서 처리하지 않았겠냐고.
3코인으로 이렇게 한번 나왔는데,
하지만 기준이야 몰라도 저희는 혈귀가 인간이 아니라고 생각한답니다.
이렇게 4코인 모션이 한 번 더 나왔고, 이 마지막 모션이 3코인 모션하고 똑같은 걸로 봐서는 저거는 아마 그거겠죠. 특정 조건에 따라서 이제 마지막 코인을 재사용하는 구조겠죠. 뭐 돈키호테 초롱처럼 그렇게 3스킬이 마지막 3코인을 재사용하는 그런 구조는 많았으니까요.
그들은 박멸해야 할 사냥감일 뿐이죠. 몇 마리 놓쳤지만 승리했으니 문제 없어요.
확실히 이 송곳니 사냥사무소의 복장은 저도 처음 딱 봤을 때 그 흔히 매체에서 나오는 뱀파이어 헌터라고 불리는 그런 캐릭터들 있잖아요. 딱 그 느낌이 확 나는 의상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야 진짜 특히나 이쪽에 이 장식이랑 이런 탄피 같은 게, 탄피죠? <laughs> 탄피 같은 게 꽤 잘 어울린다, 딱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만 뭐 안쪽에 있었던 그 일반 송곳니 사냥 사무소 애들도 그랬지만 저 탄피 사실 푸문 게임 세계관의 혈귀도 동일한 약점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이제 그 현실에서의 뱀파이어의 약점 클리셰로 그런 게 있죠. 뱀파이어들은 은으로 만든 탄환에 약하다라는 거. 뭐 엄밀히 말하자면은 그거는 뱀파이어에만 한정이 되는 게 아니라 늑대 인간 같은 그런 좀 흔히 마물들이라고, 마물? 뭐 그런 계열로 불리는 그런 애들한테는 전부 다 약점으로 취급되는 게 은탄이죠. 그래서 저 탄피 같은 거 보고 저 은탄을 쏘기도 하겠구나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수감자들이랑 싸울 때는 딱히 저거를 쓰는 모습을 보여주지는 않았다 보니까 그거는 아쉽기는 했습니다만, 또 한편으로는 이 세계관이, 이 프문게임 세계관이 탄이 비싸잖아요. 그래서 진짜 중요할 때만 쓰기 위해서 일부러 수감자들이나 아니면은 다른 해결사들이나 그런 사람들이랑 부딪힐 때는 굳이 저거를 쓸 의지는 없었겠죠. 근데 이제 그 송곳니 사냥 사무소 해결사의 네임드가 나왔었잖아요. 로메로. 만약에 로메로에 해당하는 인격이 나온다면은 걔는 탄환 키워드 들고 은탄을 쏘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도 있긴 합니다. 무엇보다 우리가 싸웠던 송곳니 사냥 사무소는 그냥 딱 이름이 딱히 없는 일반 사무소 소속 해결사들이었지 네임드가 아니었으니까요. 네임드인 로메로는 거기서 싸우지를 않았으니까 막상 또 로메로가 이제 인게임에서 전투하는 모습이 나온다면은 은탄 쏘고 그럴 가능성도 충분하죠.
도망친 혈귀분들도 지금쯤 두려움에 떨고 있겠죠?
잘 왔군. 이제 진짜 치장이란 게 무엇인지 직접 보여주도록 하지.
자, 그리고
기대하도록.
라만차랜드 이발사 오티스 보면은 우리가 상대했던 이발사의 요소들이 다 있죠. 이 길쭉한 손톱에 빨간색 브릿지에, 그리고 뭐 전체적인 복장도 그렇고 혈귀 특유의 붉은 눈동자도 그렇고요. 그래서 무기도 이발사가 쓰던 그 큰 가위 그대로 무기를 사용하고요.
싹둑 싹.
이게 1스킬 모션이겠죠. 1스킬 2코인으로 사용되고,
거스러미 같은 철조각은 전부 잘라내야지.
이 스킬은 지금 모션을 보니까 4코인 스킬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뭐 가위질 한 번당 코인 하나로 판정하는 건 당연히 사기일 테니까
거스러미 같은 철조각은 전부 잘라내야지.
1코인, 2코인, 3, 4 이렇게요. 이렇게 4코인 스킬로 예상이 되고, 그리고 3스킬 하나, 둘, 셋, 넷.
카니발에 어울리지 않는 손님도 마찬가지야. 귀퉁이 천만도 못하니.
잠깐만요. 맞나?
못하니.
5코인인 것 같은데요?
귀퉁이 천만도 못하니. 어울리지 않는 손님도 마찬가지야. 카니발에 어울리지 않는 손님도 마찬가지.
조각은 전부 잘라내었지. 카니발에 어울리지 않는 손님도 마찬가지야.
하나, 그리고 탁탁탁 한 다음에 둘, 셋, 넷,
귀퉁이 천만도 못하니.
그리고 후킹 찍는 걸로 다섯.
퍼레이드는 문제
그리고 나서 이제 특정 조건으로 이렇게 가면을 쓰고 보면은 셋이잖아요.
없었지만
아마 최대 가중치 3의 스킬로 변한다는 거겠죠? 특정 조건하에.
몇몇 복장 불량이 보이네. 내 의상이 그런 식으로 보여지는 건 용납 못한다고 말했을 텐데.
코인 개수 같은 거는 똑같아 보이고요.
이곳이 내 집이야. 집으로 돌아가던 길이었는데.
그리고 이 대사를 보면은 오티스가 원래 모종의 이유로 인해서 지금 집으로 못 돌아가고 있다라는 그런 떡밥이 있었던 캐릭터잖아요. 근데 혈귀화 되면서 이제 <clears throat> 상편에서 모제스가 그랬잖아요. 혈귀의 권속이 되면은 이제 그 권속, 상위 권속에 해당하는 그런 사람들이 전부 다 가족과 같은 존재가 되는 걸로 뇌구조가 재편, 그 사고의 구조가 재편된다고. 그래서 그것처럼 돌아가는 집이 있다는 걸 생각을 했는데 그 혈귀의 사고 방식으로 바뀌었다 보니까 이렇게 말을 다시 바꾸는 그런 모습인 것 같습니다.
아니, 여기에 내 가족이 있고 어버이와 자식들이 있어.
아무튼 이렇게 짧게 짚고, 짧게 보고, 네, 진짜 짧게 보고 넘어간 거지만 이렇게 새롭게 예고가 된, 그리고 다음 주부터 픽업이 시작되네요. 새롭게 예고가 된 라만차랜드의 이발사 오티스 인격과 송곳니 사냥사무소 해결사 홍루 인격 PV를 한번 급하게 <laughs> 방송을 켜서 같이 봤습니다. 야, 진짜 얘네가 이 타이밍에 갑자기 등장할 거는 예상을 못했는데 말이죠. 적어도 저는 얘네들 등장하는 게 한 주 뒤일 줄 알았어요. 새 시즌 시작되면서 새 인격이 같이 나온 것 때문에 이제 걔네들 기준으로 2주로 간극을 맞추려나 보다 생각을 했는데 웬걸? 서부츠바이 이스마엘에 맞춰가지고 그렇게 간극을 낼 줄은 예상을 못했네요.
자, 지금 사전에 일본 쪽에서 공개된 광고에 의하면은 혈귀 버전, 이번에 그 산손이라고 이름이 나왔었죠. 걔 포지션으로 추정되는 그레고르의 인격도 지금 예고가 되어 있는데 걔는 언제 등장하게 될지, 그리고 이 송곳니 사냥사무소 해결사의 솔직히 대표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그 네임드에 해당했던 로메로에 해당하는 인격도 나올 것인지 그것도 기대를 해보는 방향입니다. 네, 공교롭게도 딱 이 라만차랜드 이발사 혈귀 첫 혈귀 인격의 픽업이 끝나는 날이 10월 31일 할로윈이네요. 의도한 건가? <laughs> 어쨌든 이렇게 간단하게 PV를 짚어봤고, 네. 원래 계획이 없었던 방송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짧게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러고 보니까 한 가지 더. 처음에 라만차랜드 이발사 혈귀 인격이 나온다는 소식을 접했을 때 제가 딱 먼저 머릿속에 든 생각이 그거였거든요. 잠깐, 오티스한테 출혈 인격? 오티스한테 출혈 인격이면은 이미 탈 2성급의 거의 3성에 준하는 약지 오티스 있지 않나? 얘가 걔 뛰어넘을 수 있을까? 아니, 얘가 걔를 누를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PV를 보니까 다행히 충분히 약지 오티스를 찍어 누를 수 있는 그런 성능으로 기대가 됩니다. 가중치 3에 3스킬이 가중치 3으로 나온다는 게 이거 꽤 강해 보이거든요. 그리고 제가 코인 수를 센 게 맞다면 또 5코인이에요. 5코인의 대표적인 스킬이 뭐가 있습니까? 공간절단이 있습니다. 한번 출혈덱에 있어서 새로운 신흥 강자로 떠오를 수 있을지. 그러고 보니까 이발사의 스킬들이 전체적인 속성이 뭐였었던가요? 만약에 얘가 세격 쪽이 아니라 질투 쪽이라면은 이제 또 질투 출혈로 그거를 할 수가 있거든요. 또 아, 그러고 보니까 생각해보니까 만약에 이발사의 기믹을 대부분 들고 나왔다면은 그것도 기대할 수 있겠는데요. 마왕 히스클리프, 와일드헌트 히스클리프에 이은 합가능 반격을 얘도 가지고 올 수 있고, 그리고 또 파괴불가 코인 기믹도 있었단 말이죠. 파괴불가 코인 기믹도 들고 나올 가능성도 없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이 되네요. 네. 야, 그런 거 생각을 해보면은 충분히 찍어 누르겠네요. 약티스. 충분히 약티스 찍어 누르겠네. 해, 그러면은 기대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충분히. 네. 뭐 이렇게 추가적인 감상을 하나 더 남기면서 오늘 급하게 킨 방송 마무리 짓도록 하죠. 뭐 얘기를 했다시피 내일은 방송이 안 켜질 것 같고요. 다음 주 화요일쯤에 다시 방송을 켜게 될 것 같습니다. 아직 어떤 걸 할지는 미정이겠습니다만 어쨌든 다음 주 화요일에 뵙도록 하죠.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그러면 아리베데르치.